호주 워킹홀리 3일째 비가 엄청 내립니다. 지금은 6월 3일? 3일. 비가 엄청 내려요. 입국 심사할 때 썰을 풀자면 자동 입국 심사라고 해서 한국 사람들은 그 전자여권이 있어서 그거를 찍고 한국말로 되어 있어서 버튼 누르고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사진을 확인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사진에서 빠꾸셔 먹었어요. 여권이랑 사진이, 여권 사진을 이렇게 찍었거든요. 저는 그때 사진 찍을 때 거기다 보고 이러고 찍었더니 이 소리 나면서 줄 서서 아저씨한테 다시 입국심사 받았어요. 그리고 워낙 블로그 같은데 사람들이 많이 올려놔서 뭐 김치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가져오면 안 된다고도 했고, 가져왔을 경우 6번이나 7번에 checking을 해야 된대요. 만약 checking을 안 했다 걸리면 벌금이 엄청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checking을 했어요. 엄마가 마지막 날 몸살이나 감기 걸릴지 모르니까 인삼환을 만들어줬거든요. 그걸 checking을 했더니 너 이거 뭐야? 아, 지나가는 아저씨가 그러니까 뭐 물어서 검사하는 또 그 사람이 있나 봐요. 보더니 너 이거 뭐야? 어, 나 이거 인삼이야. 김치 같은 거 아니지? 응, 아니야. 응, 알았어. 그러더니 도장을 뭘 하나 찍어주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나가려고 하는데 다른 여직원이 이제 나가는데 줄 서가지고 하는데 그걸 보여줬더니 너 저리로 가. 딴 데로 보내진 거예요. 딴 데로 보내진 데에서 강아지들이 냄새를 맡아서 그런 음식물이라든지 뭐 폭탄 같은 거 있을지 모르니까 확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걸린 사람들이 짐을 열어가지고 어떤 건지 정확하게 확인해보고 뭐 못 가져가게 한다든지 보낸다든지 그렇게 하나 봐요. 제가 탔던 비행기가 인천에서 광저우로 가고 광저우에서 브리즈번으로 오는 거여서 광저우니까 중국에서 오는 거여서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중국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 중에 걸린 사람도 많았어요. 그 중에 저도 걸려가지고 강아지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냄새 맡아보고 다행히 저는 잘 빠져나갔죠. 근데 다른 쪽에 이렇게 서가지고 가방 열어서 다 오픈해가지고 걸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입국 심사할 때 기왕이면 음식을 안 가져오는 게 제일 낫고, 뭐 저처럼 인삼 같은 거 가져오지 않는 게 좋대요. 김치도 엄마가 만들어준 김치 말고 그냥 슈퍼에서 팔아가지고 어떤 건지 성분이 다 표시가 돼 있는 그런 김치는 괜찮은데 집에서 만든 김치라든지 그런 거는 되도록 안 가져오는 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음식물 같은 거는 호주가 반입이 엄청 까다로워요. 그래서 막 checking돼 있는 것도 되게 많고. 근데 입국 심사할 때 그 노란색 코딱지 종이 비행기에서 나와주는데 영어로 돼 있어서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나올 때 보니까 저는 브리즈번 공항이었어요. 거기서는 한국말로 이렇게 checking할 수 있는 게 되어 있더라고요. 나오는 길에 보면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checking해서 하면 간편하고 편해요. 그리고 입국 심사할 때 그게 제일 웃겼죠. 내 사진인데 안 먹힘. 여권, 전자여권인 분들은 그렇게 해서 전자로 해서 굳이 입국 심사대 아저씨 만나서 안녕, 너 여기 왜 왔어? 뭐 오늘 어때? 뭐 이런 얘기 안 듣고 간편하게 나갈 수 있으니까 전자여권 만들어 오면 더 좋고, 전자여권을 하고서는 그냥 나와도 좋고. 생으로 엄청 잘생겼네. 예뻤으면 좋겠는데. 그렇습니다. 호주 워킹홀리 입국 심사 어렵지 않게 잘 오셨으면 좋겠어요. 비오는 브리즈번에 3일째 되는 워킹홀리. 오늘 resume도 쓰고 뽑고 파일에 넣고 내일부터 돌아다니려고 하는데 엄청 부들부들하네요. 빨리 일할 수 있으면 좋겠다. 잘 자요. 안녕.